지금 같은 경우에는 동작구 가장 큰 이슈가 그 모든 분들이 공감하겠지만 사당역에서 이수역 거기 동작대로는 완전 헬 구간이거든요.
헬이죠.
2km 가는데 막 2, 30분 걸려요, 거기는.
맞아, 맞아. 예.
근데 거기가 이제 이수과천 복합 터널이라 해가지고 밑에 이제 터널이 만들어지고 있고, 그 만들어지면 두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동작구가 2022년 8월 8일에 대폭우가 있었잖아요.
아, 맞아, 맞아.
예, 그때 수해가 났었는데 동작구는 항아리 지형이라 가지고 잠길 수밖에 없는 주택들이 많아요.
네.
근데 이수 과천 복합 터널 만들면 물이 밑으로 싹 빠지고, 그리고 이제 교통체증 같은 경우에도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게 양천구에서는 그게 개발이 돼 있어요.
그때 터널로 물이 다 들어가면 어떡해요?
그래서 지난 22년 8월 달에도 양천구는 수해 피해가 없었던 게 거기로 물 다 빼줘서 그렇게 거거든요.
지하에 저수지를 어마어마하게 만들었네.
네. 그게 40m 정도로 파버립니다.
아,
그럼 동작구가 그게 2035년 이후에 이제 완공이 됩니다.
네.
그러면 그 시기에 맞춰서 아마 부동산도 많이
동작구에 그 땅, 동작구 그 땅 팔 때 그 밑에 있는 지렁이들의 생명은 왜 생각 안 하세요?
아무튼 지금 진행이
아니, 왜 동작구는 개발하라고 하고 왜 종로는 못하게 하는
맹꽁이 어딨어?
제가 지렁이들의 민심까지는 아직 파악을 못해서.
건데? 아니, 뭐 지렁이랑 저기 뭐야, 황금 두꺼비랑은 다
근데 필요한
맹꽁이.
다들 때리세요.
부분들을 동작구가 지금
예.
황금 박쥐를 살려내라고! <laughs>
진행을 하고 있고, 또 웃긴 게 사당 1동의 사당역 쪽에는 우리 아파트가 없어요. 동작구는. 길만 건너 서초구는 아파트 너무나도 많아요.
거기 요즘 좀 몇 개 짓는다고 이렇게, 예, 예,
지금 15구, 16구역 이제 진행이 되고 있죠.
아니, 사육신공원이 얼마나 문화적으로 가치 있는 곳인데.
신속하게. 거기는 이제 노량진 쪽 동작갑, 제가 말씀드린 동작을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어서 동작구의 발전 가능성은 아주 크다.
예.